상상이 실현되는 3D 프린터. 모 과학기술원에서는 3D 프린터를 이용한 전기 자동차를 제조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자동차는 시운전이 가능하다는 점이 놀랍습니다. 이 자동차는 최대 속력 시속 30km를 낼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엔진이나 내연기관을 3D 프린터로 제조하는 기술은 아직 확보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완전한 자동차를 제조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3D 프린터용 제품 제작을 하면서 나타나는 문제점들이 있을 텐데요. 이러한 오류를 파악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모델링을 할 때 오류가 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오류를 어떻게 찾아내고 저장과 출력을 해야 하는지 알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본 학습을 통해 저장된 출력용 파일의 종류와 특성을 검토할 수 있으며 파악된 출력용 파일의 특성에 맞추어 오류 검출 프로그램을 선택하고 오류 검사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류 검사 수행 결과를 기반으로 문제점 리스트를 작성하고 최종 출력용 모델링 파일의 형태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정혜란입니다. 우리의 상상력을 현실로 출력하는 3D 프린터용 제품 제작 과정. 오늘도 함께해 주실 노수환 강사님 모셨습니다. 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노수황입니다.
네, 강사님, 출력용 파일의 종류와 또 특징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출력용 파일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크게 STL 파일, AMF 파일, OBJ 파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하나씩 세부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STL 파일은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파일로 알고 있거든요. 어떤 특징이 있나요?
네, STL 파일에 대해 먼저 설명을 드리면요. STL은 3D 모델에 대한 정보를 저장하는 STL 파일 형식의 파일 확장자명으로 색상, 질감 또는 모델 특성을 제외한 3차원 객체의 표면 형상만을 나타내는 것으로 3D 프린팅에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파일 형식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용어는 표준 삼각형 언어 또는 표준 tessellation 언어라고도 일컬어지지만 보통 STL이라는 단어의 약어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군요. STL 포맷을 사용하려면 삼각형의 규칙에 대해서도 알아야겠네요.
네, 맞습니다. STL 포맷은 삼각형의 세 꼭지점이 나열된 순서에 따른 오른손 법칙을 사용하는데요. Normal 벡터를 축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꼭지점이 입력되어야 하고 각 꼭지점은 인접한 모든 삼각형의 꼭지점이어야 한다는 꼭지점 규칙을 만족시켜야 합니다. 또한 유한요소 mesh generation 방식을 사용해 3D 모델을 삼각형들로 분할한 후 각각의 삼각형으로 출력하고 쉽게 STL 파일로 출력할 수 있습니다.
STL 포맷의 꼭지점 수와 모서리 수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삼각형이 가장 적게 사용되는 정사면체에서 삼각형으로 된 면이 4개이므로 STL 포맷으로 변환하면 삼각형 4개에 대한 정보를 가지게 됩니다. 삼각형 각각의 꼭지점과 모서리의 총합은 각각 12개이지만 정사면체의 꼭지점과 모서리는 삼각형 면들과 중복되므로 중복된 꼭지점과 모서리를 각각 하나라고 생각하면 꼭지점은 4개이고 모서리는 6개가 됩니다.
네, 강사님, STL 포맷의 경우 곡면을 삼각형으로만 표현하기 때문에 어려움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STL은 곡면을 삼각형만으로 표현하기 위해 아주 많은 삼각형을 필요로 하는데요. 그래서 동일한 꼭지점이 반복된 법칙으로 인해 파일의 크기가 매우 커지게 되어 전송 시간이 길고 저장 공간을 또한 많이 차지하게 되는 거죠. 삼각형과 삼각형 사이의 구멍이나 면들의 연결 존재 등의 위상 정보가 없고 관계에 대한 정보가 없어서 특정한 모양의 정보 처리도 매우 느리고 비효율적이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렇게 삼각형 말고 다른 형태로 형상을 표현하는 방법에는 어떤 게 있나요?
네, 우선 아스키 코드 형식과 바이너리 코드 형식이 있는데요. 아스키 코드 형식은 문자열을 사용하여 형상을 표현하고 solid는 다수의 facet을 포함하여 각각의 facet은 facet normal로 나타내는 normal 벡터로 시작해 outer loop 이후에 삼각형 꼭지점 각각을 나타내는 세 개의 vertex 문자열에 표기하고 end loop와 end facet 문으로 끝냅니다.
Binary 코드 형식은 80바이트의 head information과 4바이트의 전체 면들의 개수의 각 삼각형 facet을 3개의 float형으로 정의한 normal 벡터 좌표와 9개의 float형으로 정의한 vertex 좌표 정보로 표현됩니다.
STL 포맷이 전송 시간도 느리고 또 정보 처리하는 데 비효율적인 단점이 있다고 하셨는데요. 이를 보완할 다른 파일 포맷들이 있을까요?
네, 물론 있습니다. STL의 단점을 다소 보완한 AMF 파일 포맷이 있는데요. STL 포맷은 표면 mesh에 대한 정보만을 포함하지만 AMF 포맷은 색상, 질감과 표면 윤곽이 반영된 면을 포함해서 STL 포맷에 비해 곡면을 잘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색상 한계를 포함하여 각 재료의 색과 mesh의 각 삼각형의 색상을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OBJ 파일은 어떤 특징이 있나요?
네, OBJ 포맷은 기하학적 정점, 텍스처의 좌표, 정점 법선과 다각형 면들을 표현하는데요. 거의 모든 3D 프로그램 간의 호환이 잘 되어 있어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매 프레임에 하나의 파일이 필요하고 많은 용량이 필요하며 OBJ 파일로 내보내고 불러오는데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OBJ 파일 포맷 관련한 영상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STL 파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모델링을 한 후 STL 파일로 저장합니다. 다음은 mesh 오류 수정 프로그램을 열어 확인합니다.
3D 프로그램들은 표준 포맷인 STL은 거의 지원하지만 AMF, OBJ 포맷은 지원하지 않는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네.
그러므로 STL 파일을 만들고 AMF, OBJ 파일로 변환시켜주는 프로그램을 사용해 변환시켜보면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출력용 파일의 종류와 특징의 중요 내용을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출력용 파일에는 STL, AMF, OBJ 파일이 있습니다. STL은 곡면을 삼각형만으로 표현하기 위해 아주 많은 삼각형이 필요하다 보니 파일의 크기가 매우 커지게 되어 전송 시간이 길고 저장 공간을 많이 차지하게 되는데요. 이를 보완한 게 AMF 포맷으로 색상, 질감과 표면 윤곽이 반영된 면을 포함해 STL 포맷에 비해 곡면을 잘 표현할 수 있습니다. OBJ 포맷은 기하학적 정점, 텍스처 좌표, 정점 법선과 다각형 면들을 표현합니다.
이번 학습에는 오류 검출 프로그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사님, 오류 검출 프로그램의 종류엔 어떤 게 있나요?
네, 크게 Netfabb, Meshmixer, Meshlab 같은 소프트웨어가 있는데요. Netfabb은 거의 모든 CAD 포맷을 import할 수 있고 다른 포맷으로 변환해 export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자동 복구 도구를 또 이용해서 모델의 구멍이나 교차점 및 기타 결함을 제거시켜주고 수동 복구 도구와 사용자 정의 복구 스크립트를 사용하면 오류를 잘라 mesh를 편집하고 원본 파일과 수정된 mesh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
파일을 수정한다면 크기도 줄일 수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모델의 형상의 offset, 벽 두께 등을 조정하고 날카로운 모서리를 줄일 수 있으며 mesh 단순화 등 mesh를 조정하여 mesh의 수를 줄여서 파일의 크기를 크게 줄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레이저 기반의 3D 프린터의 경우 온도를 조정하여 계산 속도와 처리 시간을 감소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수정용 소프트웨어에 대해 좀 더 알아볼까요? Netfabb은 레이저 기반의 3D 프린터의 경우 온도를 조정하여 계산 속도와 처리 시간을 감소시키고 패턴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 무료 버전과 유료 버전이 있는데 지원하는 도구의 차이가 있습니다. 무료 버전에서도 출력용 파일의 오류를 수정 가능하지만 무료 버전의 경우 사용 가능한 기간이 있어 기간이 지나면 일부 기능이 제한됩니다. 다음으로 Meshmixer는 2009년도에 출시한 무료 mesh 수정 소프트웨어입니다. 주요 기능들은 mesh를 부드럽게 하고 구멍이나 브릿지, 일그러진 경계면 등의 오류를 어느 부분에 어떤 오류가 있는지 알려주고 자동으로 복구시켜 줍니다. 물론 수동으로도 가능하고 mesh를 단순화시키거나 감소시킬 수 있는 tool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mesh 수정뿐만 아니라 다양한 도구들을 제공하는데 모델의 표면에 형상을 만들거나 3D 프린팅을 위해 support를 조절할 수 있고 3D 프린팅 시 자동으로 3D 프린터 bed에 알맞게 방향을 최적화시켜주며 평면을 자르거나 미러링 시킬 수도 있습니다. 또한 분석 도구도 있어 3D 측정이나 안정성 및 두께 분석 등이 가능합니다.
네, 그렇다면 MeshLab 오류 프로그램은 어떤 거죠?
네, MeshLab은 구조화되지 않은 큰 mesh를 관리하고 처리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데요. Cleaning, editing, inspecting, 렌더링 등의 도구를 제공하는 3D mesh 수정 소프트웨어로 VCG 라이브러리를 기반으로 윈도우, 맥, 리눅스 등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런 meshing 도구는 어떤 역할을 하는 건가요?
Meshing 도구는 2차적으로 나온 에러를 측정하고 많은 종류의 세분화된 면, 두 표면을 재구성하는 알고리즘에 기초하여 단순화를 시키는 건데요. 표면에 일반적으로 존재하는 노이즈를 제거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강사님, 사실 모델링한 파일과도 출력됐을 때 달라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어떤 오류들이 생기는 건가요?
출력용 파일로 변환된 모델에서 mesh 사이에 한 면이 비어있는 형상으로 변환되어 open mesh가 생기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안이 비어져 있지 않은 원을 출력용 파일로 변환시켰을 때 open mesh가 없는 close mesh 파일을 출력하면 원래 모델링한 것과 같이 출력되지만 구멍이 있는 mesh는 open mesh가 되어 출력하는데 큰 오류가 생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출력용 파일 오류 종류 중 반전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른손 법칙에 의해 생긴 normal 벡터가 반시계 방향으로 입력되어 인접된 면과 같은 방향으로 되어야 하지만 반대로 시계 방향으로 입력되어 인접된 면과 normal 벡터의 방향이 반대 방향이 될 경우 반전면이 생기게 됩니다. 반전면은 시각화 및 렌더링 문제뿐만 아니라 3D 프린팅을 하는 경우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엔 오류를 수정하지 않고 출력할 경우인데요. 극단적인 예이긴 하지만 mesh가 분홍색으로 표시된 전체가 오류인 모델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모델의 오류를 수정하지 않고 그대로 출력하면 어떻게 될까요? 원래는 구멍이 있어야 할 자리에 3D 프린터가 재료를 가득 메워놓은 상태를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오류를 수정한 다음 출력한다면 정상적으로 구멍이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출력 시간 역시 오류를 수정하지 않고 출력할 경우에 예를 들어 2시간 9분이 걸렸다면 수정하고 출력한 경우에는 1시간 9분이 걸리게 되는 것입니다. 극단적인 오류이지만 1시간이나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오류를 수정하지 않고 그대로 출력할 경우 아주 심각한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고 아주 작은 오류라도 3D 프린팅을 할 때 출력물의 품질이 떨어지거나 출력 시간이 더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네, open mesh와 또 close mesh 이 둘의 차이점은 뭔가요?
우선 close mesh는 mesh의 삼각형면의 한 모서리가 두 개의 면과 공유하는 것이고요. Open mesh는 mesh의 삼각형면의 한 모서리가 한 면에만 포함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Close mesh에 대해 좀 더 살펴볼까요? Close mesh의 경우 모델링만 보는 것에는 큰 지장이 없지만 3D 프린팅의 경우 출력된 모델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안이 비워져 있지 않은 원을 출력용 파일로 변환시켰을 때 open mesh가 없는 close mesh 파일을 출력하면 원래 모델링한 것과 같이 출력되지만 구멍이 있는 mesh는 open mesh가 되어 출력하는데 큰 오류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렇듯 close mesh는 mesh의 삼각형 면의 한 모서리가 두 개의 면과 공유하는 것이며 open mesh는 파란 선으로 표현된 경계선처럼 mesh의 삼각형 면의 한 모서리가 14면에만 포함되는 경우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외에도 비manifold 형상은 실제 존재할 수 없는 구조로 3D 프린팅, 부울 작업, 유체 분석 등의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강사님, 그렇다면 mesh와 또 mesh 사이가 떨어져 있는 경우도 생기겠네요.
그렇죠. mesh와 mesh 사이의 거리가 멀지만 실제로는 사람의 눈으로 구분하기 힘들 정도로 작게 떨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잘 수정하지 않으면 3D 프린팅을 할 경우 큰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혹시 오류 검출 프로그램은 어떻게 구할 수 있나요?
Meshmixer는 무료면서 인터넷에서 사용 방법 등의 자료가 많고 사용법이 간단해요. 이 두 프로그램을 오류를 검출하는 방법을 해볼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프로젝트 메뉴, Add Part 메뉴를 클릭한 후 Import Part 창에서 정보를 확인합니다. Import Part 메뉴에서 모델을 불러온 후 Netfabb 오류를 봅니다. Meshmixer 오류 파일은 상단의 파일, Import를 누르거나 화면 중간에 Import를 누릅니다. 처음 파일을 불러오면 mesh가 표현이 되어 있지 않아 모델을 구분하기 힘들기 때문에 상단의 View, Show Wireframe을 체크해주면 mesh가 보입니다. 출력용 파일의 특성에 맞게 오류 검출 프로그램 선정의 중요 내용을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오류 검출 프로그램에는 Netfabb, Meshmixer, MeshLab으로 나뉘는데요. 자동 복구 도구를 이용해 모델의 구멍이나 교차점 및 기타 결함을 제거시켜주고 수동 복구 도구와 사용자 정의 복구 스크립트를 사용하면 오류를 잘라 mesh를 편집하고 원본 파일과 수정된 mesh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
네, 3D 프린팅을 할 때 출력용 파일의 오류뿐만 아니라 다른 문제점도 유의 깊게 살펴봐야겠죠.
네, 출력물의 여러 가지 요소가 문제점이 될 수 있는데요. 모델의 크기가 3D 프린터의 플랫폼의 크기를 넘어버린다면 출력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출력할 모델의 비율을 줄여서 출력하든지 아니면 3D 프로그램과 오류 검출 프로그램을 이용해 분할시켜 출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크기가 작으면은 비율을 원하는 크기로 키워서 출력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럼 서포트가 필요한 모델이라면 출력할 때 어떤 걸 살펴봐야 할까요?
우선 출력할 때 가장 서포트가 적게 생성되도록 모델의 방향을 수정하여 출력해야 시간을 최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물론 서포트가 없도록 하는 경우가 가장 이상적이겠죠. 그리고 출력물이 어떤 다른 부품이나 다른 출력물과 결합 또는 조립되어야 한다면 공차를 반드시 생각해야 합니다.
네, 강사님, 특히 FDM 형식의 3D 프린터의 경우 출력 전후에 수치가 달라지는 일도 있잖아요. 그럴 경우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런 경우에는 모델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수축과 팽창으로 인해 치수가 달라질 수 있는데요. 같은 3D 프린터로 출력할 경우에 수치가 달라지는 값이 일정하기 때문에 평소에 출력했던 출력물의 수치를 측정해보면 수치가 달라지는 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력 전에 미리 확인하고 늘어나는 값을 생각해서 수정해야 나중에 출력 후 결합을 못해 다시 수정하고 출력하는 일이 없어야겠습니다.
문제점 리스트를 작성하고 오류가 없을 때는 저장하면 되는데요. 저장할 때도 유의할 사항이 있을까요?
네, STL 파일은 지원하지 않는 프로그램이 거의 없지만 AMF, OBJ 또는 자신이 원하는 파일 포맷이 아닐 경우 대다수의 오류 검출 프로그램에서는 많은 출력용 모델 파일 포맷으로 변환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 Netfab은 3MF, STL, OBJ 등을 지원하고 Meshmixer는 OBJ, SMesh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서로 지원하는 포맷이 같은 것도 있지만 다른 것도 있기 때문에 자신이 원하는 포맷에 따라 Netfab이든 Meshmixer 중 프로그램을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최종 출력용 모델링 파일의 형태로 저장할 때 STL, AMF, OBJ 이외에 사용되고 있는 포맷에 대해 알아볼까요? 현재 STL 포맷은 3D 프린팅 표준 포맷으로 단순하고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단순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정보가 결여되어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런 단점으로 인해 기술이 발전될수록 쓸 수 없는 포맷이 될 가능성이 많아집니다. 3MF는 색상, 재질, 재료, 메쉬 등의 정보를 한 파일에 담을 수 있도록 했고, 또한 매우 유연한 형식으로 필요한 데이터를 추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특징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 주도로 STL 포맷을 대체할 수 있게 되었으며 3D 프린팅의 표준 포맷으로 만들기 위해 거대한 3D 프린팅 기업들과 CAD 프로그램 기업인 3D 시스템즈, 오토데스크, HP, 스트라타시스, 울티메이커 등의 기업과 공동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PLY 포맷은 OBJ 포맷의 부족한 확장성으로 인한 성질과 요소의 개념을 종합하기 위해 고안되었으며 90년대 중반 스탠포드 그래픽 연구소의 그레그 터크에 의해 개발되었습니다. 스탠포드 삼각형 형식 또는 다각형 파일 형식으로 주로 3D 스캐너를 이용해 물건이나 인물 등을 3D 스캔한 스캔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표면의 법선 색상, 투명도 좌표 및 데이터를 포함하고 PLY 포맷은 STL 포맷과 비슷하게 아스키 형식과 바이너리 형식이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문제점 리스트는 어떻게 작성하고 오류가 없는 파일을 출력용 파일의 형태로 저장하는 법도 다시 한번 살펴보고 갈까요? 먼저 오류가 있는 모델을 이용해 문제점 리스트를 작성해야겠죠. 그리고 오류를 확인하기 위해 파일을 열고 오류 검사를 실시합니다. 만약 오류가 있다면 문제점 리스트의 오류 부분에 체크하면 됩니다. 오류가 있는 부분이 빨강, 파랑, 보라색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빨강색은 비manifold 형상이 있는 영역이고, 파랑색은 구멍이 있는 영역이며, 보라색은 단절된 메쉬가 있는 영역입니다. 빨강색은 총 7개이고 파란색은 5개, 보라색은 30개입니다. 그럼 문제점 리스트에 구멍은 5개, 비manifold 영역은 7개, 단절된 면은 30개로 작성할 수 있습니다. 만약 오류가 없다면 다음에 확인사항으로 넘어갑니다.
다음에는 문제점 리스트를 작성하고 오류가 없는 파일을 출력용 파일의 형태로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크기를 확인해야겠죠. 다음은 크기가 너무 작아 플랫폼 위에 점처럼 보이는 경우인데요. 그러므로 스케일 비율을 높여 출력한 모델의 크기를 키우면 됩니다. 그리고 왼쪽의 그림이 100%의 크기이기 때문에 오른쪽의 모델은 비율을 매우 높여주어야 합니다. 오른쪽 그림의 모델은 스케일을 3500%로 키운 것으로 확인사항의 크기에는 3500%로 작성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공차를 확인해야 되겠죠. 만약 구멍 부분을 1.25mm 늘려 21.25mm로 출력하게 되면 0.5mm 줄어들어 구멍의 지름이 20.75mm로 측정이 되겠죠. 즉 구멍과 삽입부의 공차가 0.25mm이기 때문에 결합이 가능하게 된 겁니다. 이제 서포트를 확인합니다. 예를 들어 출력할 모델의 발 부분이 바닥과 닿았을 때 출력하면 1시간 37분이 걸리고 머리 부분이 바닥에 닿았을 때 출력하면 1시간 16분이 걸립니다. 재료의 사용량 또한 머리 쪽이 바닥과 닿았을 때 출력하면 그렇지 않았을 때보다 2.22g 절약할 수 있습니다. 문제점 리스트의 면 부분에 머리면 또는 윗면으로 작성하고 회전축과 각도는 완벽하게 발 또는 머리 등의 면이 아니라 기울여서 출력할 경우 등에 사용하면 됩니다. 다음은 채우기를 확인하면 됩니다. 모델의 크기가 작고 팔과 다리 부분은 가늘기 때문에 속을 비워버리면 작은 충격에도 출력물이 쉽게 부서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힘을 받는 부품의 용도가 아니기 때문에 속을 너무 많이 채우면 재료와 출력 시간을 낭비할 수 있으므로 적절하게 속을 채워주면 됩니다. 그림에서는 채우기 10%와 25%의 출력 방향을 같게 했을 때의 차이인데요. 작은 출력물이라 채우기의 차이가 많이 나지 않지만 큰 출력물의 경우 재료와 출력 시간의 차이가 큽니다. 이때 채우기는 25% 정도로 작성하면 됩니다. 그 다음엔 문제점 리스트 작성을 완료합니다. 그리고 오류 수정에 관한 확인사항을 적고 오류가 없는 파일을 출력용 데이터 파일 형태로 저장하도록 합니다. 이때 자신만의 문제점 리스트를 만들어 사용한다면 오류가 없는 파일을 출력용 데이터 파일로 저장하기 더 편리하겠죠.
3D 프린터는 출력용 파일로 대부분 STL 포맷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STL 오류 수정 프로그램으로는 유료와 무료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Netfab이나 Meshmixer 같은 프로그램들을 이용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